할렐루야! 설 명절의 끝자락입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죠? 남은 시간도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해가 되면 사람들이 저마다 기대하고 소망하는 바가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바라는 게 있는데 그중 하나가 세계 여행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온 세상을 누리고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가끔 저는 여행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나는 여행을 원하나? 네. 여러분, 제가 정말 여행을 원했다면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움직여야 합니다. 어디로 갈지를 결정하고 정보를 취합하고 경비를 모으고 전략을 짜서 실제적으로 움직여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는 왜 움직이지 않았을까요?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움직여야 할 만큼 여행이 저에게 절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머리로만 생각하는 거 말고 실제로 우리 삶을 움직일 수 있는 이 원리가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우리를 움직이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두 가지 원리는 죄 그리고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원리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 삶을 움직이는 첫 번째 원리는 복음, 네, 진리입니다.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한다는 것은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주님 주신 말씀으로 살아갈 때 자유를 누리게 되더라는 겁니다. 엘류세로우, 자유라는 말인데 이것은 자유롭게 하다라는 미래능동태입니다. 이 뜻은 자유가 확실하게 주어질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불확실한 자유가 아니라 말씀 안에 분명히 임하는 자유를 의미하는 거죠. 여러분, 인생의 참된 자유를 누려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말씀 안에 거할 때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자유는요, 내가 원함을 따르는 자유, 본능에 따르는 자유, 내 욕망에 기반한 자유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일까요? 주님께서 오늘 참 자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예수님께서 지금 자유를 선포하신 것은 죄로부터의 자유를 말씀하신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노릇한 우리 인생에 주님의 복음이 선포되는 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구원이며 참 자유인 것이죠. 주님은 지금 자신을 박해하는 유대인들에게 참 자유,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이 복음을 만나면 삶이 바뀌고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성경의 수많은 곳에서 복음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소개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그러했고 삭개오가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삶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인들은 복음을 만났으면서도 외면했죠. 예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실 때 그들의 대답이 무엇인가? 오늘 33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그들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언제 우리가 종이었냐고 따지듯이 지금 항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이 말은 거짓말입니다. 그들의 조상은 육적으로 애굽에 종살이했던 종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로부터 자유함이 없었던 존재들이었죠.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 우리의 결말은 죽음뿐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가려진 그들은 그 생명을 듣지 않았죠. 그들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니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들려올 때는 항상 지금처럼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복음에 대해서 무시하거나 복음에 대해 분노로 반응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복음에 믿음으로 반응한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여러분은 복음에 대해 또 진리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나의 원함을 따르는 죄로 움직이지 않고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따라 움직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혹시 우리 중에 말씀을 따라야 하는 건 아는데 도무지 잘 되지가 않습니다. 말씀을 따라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가지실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한 가지 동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으로 움직일 수 있는 여러 내적인 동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하면 움직입니다. 사랑하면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듯 우리도 그 사랑에 반응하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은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여러분, 사랑하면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말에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랑하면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단합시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가 죄로 움직이지 않고 복음으로 반응하고 움직이기를 소망합니다. 죄로 움직이는 사람은 그냥 죄인일 뿐입니다. 그러나 복음으로 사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으로 촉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사랑하는 꿈의 공동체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고 무엇으로 움직이고 있습니까? 죄로 정의되는 마귀의 자녀로 남아있지 않고 복음으로 정의되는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말씀으로 사는 인생에 무엇이 주어질까요? 오늘 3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가 우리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 인생에 참 자유가 임합니다. 2025년 우리 공동체가 함께 고백하는 것 이것이죠. 주님이 당신 곁에 계십니다. 오늘 하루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의 확신을 품고 영적인 눈을 떠 우리 곁에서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 복음에 반응하는 자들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진리된 그 말씀 안에 내가 그 자유를 누리기 원합니다. 맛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죄의 종노릇하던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이제는 돌이켜 복음 안에 속한, 하나님 안에 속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참 진리, 참 자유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누리고 맛보는 자유와 진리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자유와 진리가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말씀대로 사는 자유, 맛보고 누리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삶에 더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곁에 함께 하신다는 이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곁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루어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